안녕, 딸기 사부님이야. 우리 영상으로 만난 지 벌써 5번째 시간이야. 너무 속상하고 힘들다. 우리 친구들도 힘들고 답답하겠지만 우리 끝까지 버텨보자. 알겠습니까? 자, 우리 화이팅! 화이팅! 자, 그리고 오늘은 이동간 기본 동작 그리고 이동간 기본 발차기를 할 건데 시작하기 전에 스트레칭 정확하게 하고서 우리 시작해보자. 시작! 자, 손목 밟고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이거 아니라고? 알겠어. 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 하나, 둘, 앞으로, 뒤로, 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깍지 끼고 앞으로 쭉, 위로 쭉, 옆으로 쭉, 쭉, 앞으로 쭉, 뒤로. 아. 피고 달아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좋았어. 자, 만세. 앞으로 쭉 다리 펴고 가슴 펴고 그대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바닥 붙이고 최대한 당겨. 딱 잡고 나비. 1, 2, 3, 4, 5, 6, 7, 8. 좋았어. 영어도 잘하는데 아주 좋았어. 자, 다리 벌리기. 자, 우리 다리 벌리기 할 때는 최대한 일자가 안 되는 사람은 팔꿈치 대고 세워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찢기를 할 때 우리 옆에서 보면은 다리 엉덩이가 뒤로 빠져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항상 발과 엉덩이가 일자로 돼 있게 조절해줘야 돼. 알겠습니까? 좋았어. 자, 이번에는 앞뒤 벌리기를 할 거야. 우리 전에 저번 시간에 했던 것 같은데 뒤에 발이 발등이 바닥에 닿아야 돼. 가슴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돌려서 발등 바닥에 닿고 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오름화이팅! 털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해보자! 고!
발차기 준비. 앞뻗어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앞뻗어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앞차기 무릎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무릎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앞차기 무릎 두 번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앞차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돌려차기 모양으로 측면 뻗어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돌려차기 모양으로 측면 무릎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돌려차기 모양으로 측면 무릎 두 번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돌려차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옆차기 모양 측면 뻗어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옆차기 모양 측면 무릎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옆차기 모양 측면 무릎 두 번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옆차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뒤돌아 옆차기 모양 측면 뻗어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뒤돌아 옆차기 모양 측면 무릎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뒤돌아 옆차기 모양 측면 무릎 두 번 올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뒤돌아 옆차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차기 준비. 자, 이동간 발차기, 앞차기 시작. 돌려차기 시작. 옆차기 시작. 뒤돌아 옆차기 시작. 발차기 준비. 앞차기 시작. 돌려차기 시작. 옆차기 시작. 뒤돌아 옆차기 시작. 바로. 준비. 이동간 기본 동작 앞서기 아래 막기 준비. 아래 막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었. 하나, 둘, 셋. 뒤로 들었. 준비. 앞서기 아래 막기 준비. 아래 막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었. 하나, 둘, 셋. 뒤로 들었. 앞서기 몸통 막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었. 하나, 둘, 셋. 뒤로 들었.
앞서기 몸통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앞굽이 얼굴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앞굽이 얼굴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앞굽이 한 손날 비틀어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앞굽이 한 손날 비틀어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뒷굽이 한 손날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뒷굽이 한 손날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뒷굽이 양손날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뒷굽이 양손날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범서기 바탕손 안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들어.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범서기 바탕손 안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범서기 양손 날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범서기 양손 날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주춤서 한 손 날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주춤서 한 손 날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주춤서 산틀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주춤서 산틀 맞기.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학다리 서기 금강 맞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학다리 서기 금강 맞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이동간 기본 동작 준비. 앞서기 아래 막기 3회 시작. 앞서기 몸통 막기 3회 시작. 앞굽이 얼굴 막기 3회 시작. 앞굽이 한 손날 비틀어 막기 3회 시작. 뒷굽이 한 손날 막기 3회 시작. 뒷굽이 양손날 막기 3회 시작. 범서기 바탕손 안 막기 3회 시작. 범서기 양손날 막기 3회 시작. 주춤서 한 손날 막기 시작. 주춤서 산틀 막기 3회 시작. 학다리 서기 금강 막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준비. 이동간 기본 동작 준비. 앞서기 아래 막기 3회 시작. 앞서기 몸통 막기 3회 시작. 앞굽이 얼굴 막기 3회 시작. 앞굽이 한 손날 비틀어 막기 3회 시작. 뒷굽이 한 손날 막기 3회 시작. 뒷굽이 양손날 막기 3회 시작. 범서기 바탕손 안 막기 3회 시작. 범서기 양손날 막기 3회 시작.
주춤서 한 손날 막기 3회 시작. 주춤서 산틀 막기 3회 시작. 학다리 서기 금강 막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